자, 정의역과 공역이 실수 전체 집합인 함수에 대해서 어, 함수 f를 b라는 점을 기준으로 해서 음, 분리시켜 놨어요. 그쵸? 그때 이게 역함수가 존재한대. 뭐라고? 일 대일 대응이어야 된다고. 그때 자연수 a에 대해서 <clears throat> a 플러스 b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랬어. 자, 일단 봐봐. 첫 번째, b를 집어넣은 값이 같아야 돼. 이렇게 될 거니까 없어지고 이비 값이 얼마? 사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지? b는 이가 될 거야. 됐죠? 그 다음에 얘네가 그 둘 다 일 차식이란 말이야. 그럼 기울기가 서로 같아야 되죠. 그러니까 기울기의 부호가 어? 증가하면 계속 증가, 감소면 계속 감소니까 a하고 에이 마이너스 일이 곱하면 뭐가 돼야 돼? 양수가 돼야 된다고. 이해돼요? 그래서 a가 <clears throat> 영보다 작거나 아니면 일보다 클 거야. 이렇게. 이해되지? 어. 그런데 <clears throat> a는 자연수잖아. 이건 안 돼요. 이것만 되는 거야. 아, 그래서 a는 일보다 큰 거야. 그때 a 플러스 b 그랬으니까 어, 원래 a가 일보다 큰 거니까 일 플러스 b보다 크겠지, 그치? 그렇죠? 근데 b는 이니까 얘는 얼마? 삼보다 큰 거 아니야. 됐어요? 어, 그러니까 자연수 값은 얼마? 사가 되는 거죠. a, b의 최소값이 사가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a가 자연수잖아. b는 이고. 그러니까 삼보다 큰 자연수 값이 돼야 된다고.